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laughs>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안 누르신 분들은 지금 당장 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오늘 가져온 뉴스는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소식이에요. 여러분, 테슬라 사이버트럭 알고 계시죠? 그 독특한 각진 디자인으로 출시 전부터 화제를 모았던 바로 그 차 말이에요. 그런데 이번에 정말 상상도 못한 곳에서 사이버트럭을 원한다고 나서서 난리가 났어요. 어디냐고요? 바로 미국 공군이에요. 아니 잠깐, 공군에서 사이버트럭을 원한다니 혹시 군용차로 쓰려고 하나 싶으시죠? 아니에요. 이게 정말 놀라운 건데 공군에서 사이버트럭을 원하는 이유가 바로 표적용이에요. 네, 맞습니다. 폭탄 훈련용 과녁으로 쓰려고 한다는 거예요. 2025년 8월 6일, 그러니까 하루 전에 발표된 소식인데요. 조이 클랜더라는 기자가 보도한 내용을 보면 정말 흥미로워요. 미국 공군이 총 33대의 차량을 구매하려고 하는데 이게 다 미국 특수작전사령부, 영어로 USSOCOM의 standoff 정밀 유도탄 훈련과 테스트용이라고 해요. 여기서 정말 재미있는 건 왜 하필 사이버 트럭을 선택했냐는 거예요. 공군 측에서 공개한 문서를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특정 테슬라 제조 차량을 표적 차량 훈련, 비행 테스트 이벤트에 사용할 예정이다. 작전 현장에서 적이 사용할 가능성이 높은 차량 유형이 테슬라 사이버 트럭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는데 이 차량들이 주요 충격 시 예상되는 일반적인 손상 정도를 받지 않는 것으로 밝혀졌기 때문이다. 테스트는 실제 상황을 반영해야 한다. 훈련의 목적은 가능한 한 실제 상황과 유사한 시나리오를 시뮬레이션하여 부대의 작전을 준비시키는 것이다. 이거 정말 소름 돋지 않아요? 군에서 사이버 트럭이 너무 튼튼해서 적군이 실제로 쓸 수 있다고 판단한 거예요. 일반적인 차들은 폭탄이나 총격을 받으면 박살이 나는데 사이버 트럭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공군이 2025년 2월 13일에 시장 조사를 했다고 해요. 사이버 트럭과 비슷한 성능을 가진 경쟁 차량이 있는지 알아보려고 말이에요. 그런데 결과가 어땠는지 아세요? 문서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일반적으로 도색된 강철이나 스테인리스 스틸로 만든 각진 디자인, 그리고 48볼 전기 시스템까지 다른 차량들과는 완전히 다른 레벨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이 처음은 아니에요. 올해 2월에도 테슬라가 미국 국무부와 4억 달러 규모의 방탄 전기차 계약을 따낼 것으로 예상된다는 소식이 있었거든요. 물론 나중에 테슬라 이름이 빠지긴 했지만 일론 머스크도 그 계약에 대해서는 모르겠다고 했어요. 하지만 이번 공군과의 계약은 달라요. 오늘 그러니까 8월 7일에 공개된 계약서에 따르면 내일까지 제안서를 받고 15일 후인 8월 22일에 계약이 만료된다고 해요. 진짜 급하게 진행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더 재미있는 뒷이야기가 있어요. 이 시간 전에 나온 또 다른 기사를 보니까 조이 클랜더 기자가 공군이 테슬라 사이버 트럭을 원하는 진짜 이유가 당신을 깜짝 놀라게 할 것이라는 제목으로 후속 보도를 했더라고요. 이 기사에서 밝혀진 내용을 보면 사이버 트럭이 단순한 표적 연습용이 아니라는 거예요. 대부분의 차들은 주마기로 쏘면 그냥 박살나잖아요. 그런데 사이버 트럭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군에서는 이걸 더 큰 도전으로 보고 있어요. 정부 문서에 이런 내용이 나와 있다고 해요. 작전 현장에서 적이 사용하는 차량 유형이 테슬라 사이버 트럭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은데 이는 주요 충격 시 예상되는 일반적인 손상 정도를 받지 않는 것으로 밝혀졌기 때문이다. 테스트는 실제 상황을 반영해야 한다. 이거 정말 소름 돋는 얘기 아니에요? 실제로 적군이 사이버 트럭을 쓸 수도 있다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정말 충격적인 사례가 나와요. 체첸의 군벌 람잔 카디로프가 작년에 사이버 트럭 뒤쪽에 터렛, 그러니까 기관총 포탑을 설치했다는 거예요. 이게 실제로 일어난 일이에요. 카디로프는 나중에 머스크가 원격으로 사이버 트럭을 차단했다고 주장하기도 했거든요. 이런 실제 사례들이 있으니까 미군에서도 아, 정말로 적군이 사이버 트럭을 무기화할 수 있겠구나 하고 생각하게 된 거죠. 군에서 2월에 한 시장조사 결과도 정말 흥미로워요. 사이버 트럭과 비슷한 특성을 가진 차량을 찾으려고 했는데 실패했다고 해요. 사이버 트럭의 공격적으로
각진 미래적 디자인과 도색되지 않은 스테인리스 스틸 외골격이 일반적으로 도색된 강철이나 알루미늄 차체를 사용하는 경쟁업체들과 차별화된다. 또한 48V 전기 아키텍처는 우수한 전력과 효율성을 제공하는데 이는 경쟁업체들이 이제 막 개발하기 시작한 기능이다. 광범위한 인터넷 검색과 업계 접촉을 통해 사이버 트럭의 특징과 비교할 만한 차량을 찾을 수 없었다. 와, 완전히 독보적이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아이러니한 점이 있어요. 많은 언론과 사람들이 사이버트럭을 신뢰성이 떨어지고 품질 문제가 많은 차라고 비판해왔거든요. 특히 미국 고속도로교통안전청 NHTSA에서 나온 리콜 때문에 차체 패널이 떨어진다는 이유로 안전하지 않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하지만 실제로는 어떨까요? NHTSA의 473번 안전 리콜 보고서를 보면 잠재적으로 영향을 받을 수 있는 46 906대의 사이버트럭 중에서 실제로 문제가 될 차량은 단 1%라고 나와 있어요. 99%는 문제 없다는 거죠. 그런데 군에서는 이 차를 폭탄 훈련용 표적으로 쓸 만큼 강하고 신뢰할 만하다고 판단한 거예요. 이게 정말 대조적이죠. 이번 계약에서는 세단, 봉고 트럭, 픽업 트럭, SUV, 그리고 사이버 트럭까지 총 33대를 구매한다고 해요. 그 중에서 사이버 트럭은 2대라고 하네요. 생각해보세요. 미군이 <laughs> 이 차가 너무 튼튼해서 적군이 쓸 수도 있으니까 우리도 이걸로 훈련해야겠다고 한 거예요. 이게 사이버 트럭의 진짜 성능을 인정받은 순간 아닐까요? 일론 머스크가 처음 사이버 트럭을 발표했을 때 방탄 기능을 강조했었는데 그때는 많은 사람들이 과장이라고 생각했거든요.
특히 발표회에서 유리창이 깨지는 바람에 더욱 그랬고요. 하지만 지금 보니까 진짜였던 것 같아요. 미군에서 인정할 정도로 튼튼하고 다른 어떤 차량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독특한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니까요. 그런데 이게 테슬라에게는 좋은 소식일까요? 나쁜 소식일까요? 한편으로는 차의 성능과 내구성이 공식적으로 인정받은 거니까 좋겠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자기 차가 폭탄 표적으로 쓰인다는 게 좀 씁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마케팅 관점에서 보면 이보다 강력한 홍보가 또 있을까 싶어요. 미군도 인정한 사이버트럭의 내구성, 이런 슬로건을 쓸 수 있잖아요. 또 하나 재미있는 점은 이 계약이 정말 빨리 진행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공개되고 내일까지 제안서를 받는다니 정말
하게 사이버트럭이 필요한 것 같아요.
아마 미군에서도 체첸의 카디로프 사례를 보고 아, 이거 정말 위험할 수 있겠구나 하고 생각한 것 같아요. 실제로 적군이 이런 강력한 차량을 무기화할 수 있다면 미군도 그에 대비해야 하니까요. 그리고 48V 전기 시스템도 정말 혁신적이에요. 다른 차들은 12V나 24V를 쓰는데 사이버트럭은 48V를 쓰거든요. 이게 전력 효율성과 성능 면에서 훨씬 우수하다고 해요. 군에서도 이런 기술적인 부분까지 고려한 것 같네요. 스테인리스 스틸 외골격도 정말 독특하죠. 다른 차들은 다 도색을 하는데 사이버트럭만 원래 스테인리스 스틸 색깔 그대로 나와요. 이게 단순히 디자인적인 선택이 아니라 실용적인 이유가 있었던 거네요. 생각해보니까 사이버트럭이 처음 나왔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이게 차냐? 라고 했잖아요. 너무 각지고 로봇 같다고 했는데 지금 보니까 그 각진 디자인이 실제로는 방어력을 높이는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일로 사이버트럭에 대한 인식도 많이 바뀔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미래적인 디자인의 전기 픽업 트럭 정도로 생각했는데 이제는 군용 수준의 내구성을 가진 차량이라는 이미지가 생겼거든요. 테슬라 주가에도 영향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미군에서 공식적으로 인정한 성능이니까 투자자들도 다시 한번 관심을 가질 수 있겠죠. 그런데 한편으로는 좀 무서운 생각도 들어요. 민간용 차량이 이렇게 군사적으로 활용될 수 있다는 게 말이에요. 기술이 발전하면서 민간과 군사 영역의 경계가 점점 흐려지는 것 같아서요. 하지만 어쨌든 이번 소식은 정말 놀랍고 흥미로워요. 사이버트럭이 단순한 전기차가 아니라 정말로 혁신적인 차량이라는 걸 보여주는 사건인 것 같거든요. 여러분은 이 소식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요. 이런 흥미로운 뉴스들을 계속 가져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